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초보 JUN-SHOT이라고 합니다. 오늘 할 게임은 The Forest 듀오, 친구와 함께 하는 The Forest 한번 즐겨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The Forest 한번 해봅시다. 자, 친구요.
네.
<laughs> 새 게임을 만들어서 나 노멀로 할게.
네. 오케이.
로비 만들기 했어. 이제 친구 초대를 하면 되겠지?
어떻게, 나도,
예전 컴으로 한번 해봤던 건 기억나는데 그거는.
그게 처음이냐?
<laughs> 뭐야? 너 어딨냐?
아, 뭐야? 로딩이지. 로딩 중.
너 혹시 내 옆에 있는 아들이냐?
아니, 아니, 나 로딩 중인데?
<laughs> 이 책은 뭐지?
뭐야? 어, 나는 아들이 없는데?
아들이 없다고?
어, 나는 아들이 없어. 뭐야, 이거 나 왜 아들이 없어?
폴팀이. 야, 내 앞에 맛있는 게 있어.
어, 어떻게 먹어, 이거?
오, 오, 야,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약간 비행기 흔들리는데, 오, 오.
어, 어, 어,
조용히 해, 미친놈.
나 살고 싶어!
조용히 해.
안 돼!
조용히,
나 이러다고! 살려줘!
조용히 하라.
살려달라!
조용히.
어, 어, 어,
팀이 머리 몇 번 박았는데? 아니, 이건 웃을 상황이 아니야. 피다.
어, 어, 뭐야, 이거?
잠깐. 앞에 승무원 쓰러져 있어.
어, 아저씨! 아저씨, 탈모! 헤이, 탈모! 내 아들 가져가지 마! 안 돼! 안 돼, 내 아들!
팀이 어딨어? 팀 어디 갔어?
어떤 빡빡이 아저씨가 내 아들을 가져갔어.
가져갔다고? 나 빠빠이 아저씨 안 나왔어. 너냐?
어, 뭐야.
너냐? 에이? 에이, 너냐? 야. <laughs> 너냐?
야, 기다려봐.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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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너냐?
아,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어, 야, 이 승무원 봐봐. 야, 승무원 봐봐. 아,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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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 진짜 아프네. 아파, 아파. 나 죽는다, <laughs> 진짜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야, 봐봐, 야, 봐봐, 승무원 봐봐. 내가 죽여야겠다.
승무원 뭐, 승무원 뭐. 야, 다 챙겨, 다 챙겨. 먹고, 다 챙겨, 다 챙겨.
야, 근데 나 감동은 너무 웃긴데, 이거. 야, 잠시만.
챙길 수 있는 거 다 챙겨야 될 것 같은데? 꾹 누르면 이렇게 되고. 먹을 거 먹어야지.
오케이, 먹고. 다 먹어, 다 먹어.
내 거. 내 거, 내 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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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겠다, 나 죽는다, 죽는다.
오, 나이스.
어?
오! 오! 잠깐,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야, 실체도 없어.
얘가 그냥 이거.
피가 찬다, 피가 찬다. 야, 뭐, 손목.
야, 열면 돼, 이거. 나 하는 거 봤어. 야, 야, 캐리어 있거든. 캐리어 열어서 얻어, 뭐.
야, 야, 우클릭이 그거야. 야, 막기라고 해야 되나?
막는 거.
오케이, 약간 대충 그 유튜브로 본 게 있으니까. 야, 바로 앞에 식인종 마을이 있는데?
어?
야, 야, 싸우자.
싸우자.
어딨냐? 식인종 어딨냐?
기다려, 기다려. 이것만 파밍하고. 일단 어딨어? 니 어딨어? 같이 가.
바로 앞에 식인종 마을 있어. 뭔가 주워 먹었다. 오케이, 나이스.
어,
오, 나이스. 천도 필요한 거 봤어. 이놈들, 우리 팀이, 그 팀이었지? 토미가 아니라?
야, 먹을 거 없어, 나.
나는 비행기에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불러.
어, 야, 라이터다.
라이터?
어, 라이터 들고 있잖아.
라이터는 기본 탑재인가?
이걸로 어디 지지고 싶은데.
저 토템 같은 거 다 부셔야 돼. 좀 징그러운데? 어?
이 얼굴보다 징그러울까, 과연?
야, 때리니까 돈 나왔어.
뭐야. 야, 라이터 어떻게 꺼, 이거? 라이터 끄는 법을 몰라.
와볼래? 와볼래?
아이고.
아니, Q 누르지 말고. 와봐. 얘 때린 거 돈 나왔다니까?
어, 야, 어, 나온다. 어, 돈이다. 아, 야, 야, 야. 이 싸가지, 싸가지 없는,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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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이 싸가지 없는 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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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싸워? 싸워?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이 싸가지 없는.
싸우던지.
야, 싸우자, 이 새끼. 싸우자, 싸우자, 이 새끼.
싸우던지 뭐.
아, 죽는다, 너 죽는다, 너 죽는다, 너 죽는다, 너 죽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야, 근데 나 배고파, 야.
이제 안 나온다.
나 배고파.
배고프다고? 뭐 걸렸네, 먹을 거.
어,
여기 걸려있네. 아니, Q 꺼, Q 꺼.
들어봐.
디스코드 하고 있는데 뭐 할 필요가 있냐?
야, 고기 어떻게 먹어?
야, 토템 다 부숴. 뭔가 나와.
야, 고기 어떻게 먹어? 야, 고기 어떻게 먹어?
고기 구워 먹어야지.
그러니까 어떻게 구워 먹냐고.
오, 생존 안내서가 있어.
아니, 잘못 들었다, 이거. 뭐라고?
오, 파이어, 파이어.
라이터.
나뭇잎이랑 그거 필요해.
어, 야, 니 어디 있어?
나무까지.
아, 파이어, 파이어 빨리, 파이어 빨리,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빨리.
나뭇잎 2개 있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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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나뭇잎 6개랑 저거, 그거 필요하다니까?
뭐야, 나 지금 배고파서 움직이지 못해. 아, 또 잘못 떨어졌어.
나 많이, 많이 먹지 그랬어. 어. 야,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뭐지? 야, 이상한 거 만들었구나. 야!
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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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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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기다. 돈 태우자, 돈 태우자.
아, 태우지 마, 태우지 마.
아, 기다려, 나 고기 구워 먹어야 돼. 고기다.
어, 천이 많네.
고기다.
미안해. 야, 이것 좀 먹어라. 물천지다, 물천지.
아야! 야, 뜨겁다.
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야, 내가 불 붙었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아,
아, 아, 어, 나 뒤진데?
나 찍을 수가 있다. 잘 뒤져. 야, 내 음식 없어졌어.
야, <laughs> 나 뒤진다. 나 뒤진다.
야, 내 음식 없어졌다니까.
여기 있네.
아니, 내 음식 없어졌다고.
아직 굽고 있잖아. 어, 아직 굽고 있잖아. 어.
어, 없는데?
없다고?
어,
방금 내가 니 거 먹고 내가 다시 구웠는데? 아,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 만나는 캔 있지? 아, 이거 콜라, 콜라, 여기 콜라. 와봐.
올라가, 아니야. 올라가, 이 새끼야.
나한테만 죽어. 야, 나한테만 죽어.
야, 나도 식인종 할까?
뭐라고? 아, 저 한 대만 죽는다니까, 진짜.
내 알바.
어, 아, 우리 다시 시작하는 게 어때?
다시 시작했구나.
우리 도끼 없음?
야, 음식이 있네. 음식 있다, 음식 있다. 너 어두워서 안 보여, 나. 라이터. 어, 됐다. 어, 이거야?
어.
너무 큰데, 이거? 야, 나무 켜봐, 일단.
아, 라이터 어느 키야?
뭐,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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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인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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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식인종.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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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라이터 뭐야?
이렇게 먹었어. 라이터 I 눌러서 라이터 클릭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씨, 너무, 아, 뭔 소리야.
왠지 진짜 먹을 게 없는데?
야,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아들을 구해도 있다, 얘가 나갈 때 어떻게 나가?
나갈 때? 우리 구조 요청 보내는 거 아니었어?
응. 그런가. 아야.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잘 지려.
야, 빨리, 빨리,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어, 어.
아, 진짜, 진짜, 나 죽는다, 진짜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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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갑자기 또 왜 뒤지는데?
나무 맞았어.
미쳤어?
나무가 떨어지는데 그 밑에 있었어, 내가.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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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살려, 빨리 살려.
어.
빨리! 나 죽는다. 어, 어, 찾았다.
아,
어, 어.
이건 제가 가져갑니다.
어? 내 나무.
이거 제가 가져갈게요. 어,
내 빨리,
간다, 간다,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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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주 빨리 지어.
우와.
어, 지었다. 야, 집 들어가 보자.
여기서 저장할 수 있네. 아, 아직 하지 말자.
뭐, 허수 아니야, 이렇게. 어, 했는데.
어? 했다고? 나도 하고 가야지.
야, Z 뭐야?
스버딜.
나와, 빨리 나와.
이렇게 됐다.
빨리 와.
이제 나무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
야, 딴 거 지어, 딴 거 지어. 나무까지. 나 나무까지 줘. 있다, 여기.
와와. 앞에 보이잖아. 여기.
야, 나무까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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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까 했잖아.
응? 이거 안 했어.
나 두 개밖에 없었어. 야, 야, 나무까지, 야, 나무까지.
아, 나무까지 몇 개 좀 캤어.
어디 있어, 나무까지? 아, 빨리, 야, 나 구워 먹어야 돼. 나 배고파.
야, 누가 이거 이렇게 만들었냐?
뭘?
이거.
난 모르는 이요.
어? 뭐지? 나 원래 돌로 해놨었는데?
난 모르는, 어, 그 내가 했어.
아,
어, 고기 구워 먹어야지. 아, 야, 아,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됐다. 어?
나 구워 먹어야지.
<laughs> 이거 뭐야?
뭐?
<laughs> 뭘?
다리 구워 먹어.
왜 먹을 거 없는데 이거라도 먹어야지. 인정?
어, 별로 먹고 싶지 않아.
음. 야, 손이 더러워졌어. 손이 매우, 예.
어, 물이다.
씻었다, 씻었다.
어떻게 씻어, 이거?
그냥 한번 들어갔다 오면 되는데.
나 여기 있을래.
된 거임.
나 시켰어.
보자. 아니?
야, 야, 기다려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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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봐, 와봐. 야, 여기 있다, 이가 뭐 하나 표시해놓자. 어디 있다고. 어, 빨리.
어,
뭐 하나 치자, 여기. 아, 야, 여기도 집 지을래, 우리?
아, 그거 표시해 놓은 게 있어.
어떡해.
여기 있다.
빨리 해.
이건 내가 사전에 조사하고 왔지. 어, 하나, 하나, 하나. 막대기 하나. 어, 있다. 됐어. 이거, 이러면 표시해 놓은 거야. 어, 이 색깔로 하자.
아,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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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아, 오케이. 오, 됐다.
야, 여기 놔둘게. 야, 집 앞에 모아둘게, 내가. 나무. 야, 나무 여기 있어. 야, 나무.
이렇게 되면 뭐가 다른 거지?
나무 들고 올게.
약간 데미지가 세지는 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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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침에 해야 돼. 아침에 다 해야 돼. 저녁 때문에 어두워서 잘 못해.
모르겠다. 하, 동굴 한번 들어갔다 오실?
동굴이 어디 있음?
여기 있음.
나무 좀 모아두고 가면 안 됨?
이렇게 그러면 일단은 그걸 많이 캐야 됐다.
오우, 씨발, 친구.
간다. 오, 방금 렉 걸린 거 뭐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위로, 위로, 위로. 안 가, 안 가.
아, 가보자. 없을 것 같은데. 아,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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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어, 무서워. 야, 무서워.
야, 시프트 누르면 쭉 내려간다. 오, 뭔데, 이거.
아, 깜짝이야.
야, 야, 우리도 부족원, 야, 우리도 부족원 끼워달랄까?
어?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뭔가 단서가 있지 않을까?
야, 스태미나 아껴. 오, 이거 뭐야? 야, 또 내려갈 수 있다. 아, 아, 야, 여기까지 아무도 없네.
그니까, 뭔 뜻이야.
여기까지 아무도 없네. 이 밑에 붙어 있다.
아, 그래?
빨리 와봐. 여기, 여기, 여기. 빨리 와봐.
우와. <laughs>
잡자, 잡자, 잡자.
아, 코로나. 아, 코로나래.
맞잖아.
야, 일로 와. 저쪽으로 가자.
바퀴 짚을 순 없냐? 큰 길로 가자. 아니, 작은 길로 가자.
오, 예. 오, 뭐야. 힘내라. 힘내라.
빼, 빼, 빼. 너무 많다.
가라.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빼, 빼, 빼. 너무 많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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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거 빼자, 빼자, 빼자.
얏.
아, 뭔 소리야?
죽는 소리 울렸어, 그래. 야, 와봐, 와봐, 와봐.
방금 불 붙은 애 있었는데? 헐, 이거 뭐야. 오, 야, 야, 야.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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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돌아가는 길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거?
아, 가라, 가라.
어?
어, 야, 이거 봐봐.
뭐야?
뭐 적혀있다.
뭐?
어, 지도다, 이거.
어. 아, 약간 조사할 게 많네.
오늘 여기까지만.
오케이, 오늘까지만. 집에서 끝내자.
오늘 여기까지만 보자고.
예, 집에서 저장하고 끝내도록 하자.
오케이. 마무리 멘트.
저장하고.
아우트도 하자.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됐다. 안녕히 가세요. 다음 2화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이만.